안녕하십니까. 이수용 세무사의 5분 세법사전 이수용 세무사입니다. 세무사님, 아들이 전세금이 모자란다고 해서 급하게 5천만 원을 이체해 줬습니다. 이거 나중에 세무조사 나오나요? 가장 많이 하시는 질문 1위입니다. 국세청의 AI 시스템은 여러분의 계좌이체 내역을 보고 있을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의심하고 있다가 정답입니다. 오늘 딱 5분 만에 국세청 오해를 사지 않고 가족끼리 돈을 빌려주는 완벽한 차용증 작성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국세청의 기본 마인드를 아셔야 합니다. 세법에서는 가족끼리 오고 간 돈은 일단 증여로 추정합니다. 빌려준 게 아니라 그냥 줬다고 보는 거죠. 아니에요. 나중에 갚기로 했어요 라고 주장하려면 그 입증 책임은 국세청이 아니라 여러분에게 있습니다. 증거를 내밀지 못하면 꼼짝없이 증여세 폭탄에 가산세까지 맞게 됩니다. 그래서 필요한 게 바로 차용증, 법적 용어로는 금전소비 대차 계약서입니다. 그런데 차용증을 종이에 썼다고 다 인정받는 게 아닙니다. 국세청이 인정하는 진짜 차용증이 되려면 세 가지가 필수입니다. 첫째, 작성 시기를 증명해야 합니다. 세무조사 나올 때 급하게 쓴 게 아니라는 걸 보여줘야죠. 공증, 내용증명, 최소한 이메일로라도 보내서 날짜 도장을 찍어두셔야 합니다. 둘째, 이자 지급 내역입니다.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말로만 이자 준다고 하고 안 주면 100% 증여입니다. 매달 정해진 날짜에 이자가 이체된 통장 기록이 있어야 합니다. 셋째, 자녀의 상환 능력입니다. 소득이 없는 대학생 자녀에게 5억 원을 빌려줬다? 국세청은 이걸 빚 갚을 능력이 없다고 보고 바로 증여세를 때립니다. 그럼 이자는 얼마나 줘야 하나요? 법에서 정한 적정 이자율은 연 4.6%입니다. 예를 들어 2억 원을 빌려줬다면 1년에 920만 원, 한 달에 약 76만 원 정도의 이자를 부모님께 드려야 합니다. 가족끼리 무슨 이자냐 하시겠지만 이 4.6%를 지켜야 국세청이 아, 진짜 빌린 돈이구나 하고 인정해 줍니다. 단, 빌려준 돈이 적어서 연 이자가 1,000만 원이 안 된다면 이자를 조금 적게 받거나 안 받아도 증여세가 안 나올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가장 안전한 건 4.6%를 지키는 겁니다. 정리하겠습니다. 가족끼리 돈 거래할 때는 딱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 1. 차용증을 쓰고 공증이나 내용증명을 받아둔다. 2. 법정 이자율 4.6%를 지킨다. 3. 이자를 줬다는 이체 기록을 무조건 남긴다. 이것만 지키시면 억울한 세금 폭탄은 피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자산을 지키는 이수용 세무사의 5분 세법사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